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 예수님의 기도와 눈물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표적이 등장하는데요. 어, 보통 죽었던 나사로를 사, 나흘 만에 어, 살리시는, 다시 살리시는 이 표적을 마지막 일곱째, 표, 일곱 번째 표적으로 봅니다. 그럼 왜 요한은 예수님의 무수히 많은 기적들 중에 어, 유독 일곱 가지 표적만 골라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요한복음의 어, 시작과 관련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을 하죠. 이것은 누가 보아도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곱 가지 표적은 하나님께서 칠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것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 이후로 망가져버린 이 피조 세계를 하나님께서 칠 일 동안 창조하신 것과 어, 어, 피조 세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 복음으로 회복시키실 것인데, 어, 네, 어, 회복시키실 것인데, 어, 그 예수님의 일곱 가지 그 기적이 그를, 그를, 그것을 위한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톰 라이트 같은 신학자는요, 어, 물 위에서 물 위를 예수님께서 걸으신 그 기적을 오병이어의 그 표적과 하나로 묶어가지고 이 나사로의 부활을 여섯 번째 표적으로 보고요, 일곱 번째 표, 표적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 사건으로 보기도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 구속 사역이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죄로 인해 망가진 이 세상 온 만물을 회복시키는 것까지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요한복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어, 영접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성도들은 온 만물의 회복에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나 혼자 믿고 나 혼자 구원받는 것에 멈춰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믿음의 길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처럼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은 아니더라도 어떻게 우리가 사람들과 만물의 회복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는요, 기다림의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바꿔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기다림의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바꾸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어, 요한복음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셨습니다. 하지만 특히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사람들에게 더욱 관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베다니에 살고 있던 나사로와 마리아 또 마르다 남매와도 친분이 있, 친분이 있으셨죠. 왜냐하면 이 베다니라는 말의 뜻 자체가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작은 동네입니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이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도시 외곽에 따로 떨어진 일종의 보호소 같은 곳이 바로 이 베다니란 동네였어요. 어, 십이 장에 보면 마리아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는 장면이 어, 나오죠. 그때 가룟 유다가 이 비싼 걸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 팔아서 나눠주지 이렇게 낭비하는 건 참 어리석다고 야단법석을 떨었습니다. 물론 요한은 유다의 탐심을 꿰뚫어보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만 그곳이 가난한 동네 베다니였기에 요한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제자들은 이, 이 제, 제자들에겐 이런 유다의 모습이 어색한 모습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베다니에서 어, 나사로가 중풍에 걸렸다는 소식이 왔습니다. 그것도 마리아와 마르다가 자기 오빠 나사로가 아프다고 말하지 않고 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다고 전가를 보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나사로 남매와 예수님이 정말 매우 가까웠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도 왠지 예수님께 빨리 좀 와달라는 무언의 압력을 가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분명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셨는데 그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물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이 본문을 보면 더 이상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셨다와 그 뒤에 있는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는 문장 사이에 접속사가 하나가 있는데 헬라어로는 ὡ스라는 접속사입니다. 이게 영어로 번역하면 as soon as가 됩니다. 뭐뭐 하자마자, 곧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문맥상으로 볼 때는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었지만 무슨 일에선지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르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자마자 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시는 것 같은 모습을 예수님은 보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틀이란 시간 동안 우리 예수님은 뭐 하고 계셨을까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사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신 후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시자마자 어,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마르다는요, 예수님을 말려요. 장사된 지 벌써 나흘이나 돼서 이미 시신에서 냄새가, 악취가 날 거라고 예수님을 말리죠. 하지만 사람들이 무덤에서 돌을 옮겨 놓았을 때 무덤 안에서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았습니다. 냄새가 났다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악취 때문에 코를 막았다는 이야기가 성경에는 전혀 나오지 않아요. 즉 그때 나사로의 몸은 전혀 부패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 지금 제가 나사로를 살리러 갈 것인데 나사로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미 아버지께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고 싶은 말씀을 드렸다는 뜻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나사로를 위해 기도하셨고 무덤에 돌을 치우는 순간 어떤 악취도 나지 않음을 보시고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확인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본체이시니까 이미 다 알고 계셨던 것 아닐까? 예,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반응은 분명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간구에 응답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 육 절의 말씀, 머무시던 곳에서 조용히 보내신 이틀의 시간 동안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위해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아마 그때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겠지만 부패하지 않도록 보존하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을 겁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틀 후에 베다니에 도착하게 될 텐데 그때 무덤 안의 시신이 온전히 보존되어서 생명을 되찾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길 기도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돌을 옮겼을 때 냄새가 나지 않는 그 무덤을 보시면서 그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확신을 가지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타이밍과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기다림이란 필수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모두 갖고 계신 예수님이셨지만 그 예수님조차도 이틀 동안 기다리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자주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버지와의 친밀한 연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겸손히 기다리시면서 확인하는 절차까지 모두 갖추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의 뒤를 따르기 원하는 우리 역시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아 인내하며 기다려야 할 때 그 시간이 원망과 불평의 시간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간절한 기도의 시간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응답되지 않아서 답답하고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간 주님과 더욱 친밀한 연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더 나아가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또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째로는 예수님의 눈물을 묵상해야 합니다. 따라해 볼 거예요. 예수님의 눈물을 묵상하자. 우리 삼십삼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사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예수께서, 예수님께서는요, 요단강 건너편에서 이틀을 유하실 때 이미 나사로가 죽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고 일으키실 것이라는 것 역시 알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비롯해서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곧 죽은 나사로의 부활로 인해서 기쁨과 환희, 환희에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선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계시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을까요? 당연히 죽음을 다스리시고 승리를 선포하시는 그 모습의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실제로 마가복음 오 장에서는요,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실 때 그 집에서 통곡하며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울지 말라고, 눈물은 이 상황에서 어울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들었을 뿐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정말 친한 친구의 죽음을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고 계셨어요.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눈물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예수님의 눈물을 단지 예수님께서 사람처럼 행세하는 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진짜 인간, 참 인간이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하나의 표지일까요? 물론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존재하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초대교회 안에서는 예수님이 우리처럼 살과 피를 가지고 지니고 계시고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갖고 계신 실제 인간이라는 것을 어느 누구도 부인하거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증인들이 아직까지는 수두룩했으니까요. 그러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며 묵상해야 할까요? 그 힌트는 요한복음 일 장 서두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육체가 된 말씀입니다. 이 육체가 된 말씀이라는 관점에서 이 장면을 보아야 합니다. 즉 이 장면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태초부터 계신 그 말씀이 자신의 친구의 죽음 앞에서 아이처럼 눈물 흘리고 계시는 장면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멀리 계신 분으로 여길 때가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모습으로 우리 안에 내재하고 계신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인격적인 분이시라는 것 너무너무 많이 듣고 배워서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이 정말 나의 아픔과 나의 연약함, 나의 상처까지 다 공감하고 계시고 내가 아파하고 슬퍼하는 만큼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실제로 우리의 마음으로는 잘 와닿지 않을 때가 너무도 많아요. 하나님이시니까 늘 바른 소리만 하시고, 하나님이시니까 늘 우리에게 인내하라고만 하시고 늘 회개하라고만 하실 것 같은 마음이 솔직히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 중 하나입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 속에서 진심으로 진짜로 쇼가 아니라 그냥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 정말로 슬퍼하시고 눈물 흘리시는 이 예수님의 눈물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내 마음으로 느껴지고 받아들여지도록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깊이 묵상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야 비로소 내 모든 것을 공감하고 계시고 함께 울고 웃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과의 친밀한 연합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는 자로 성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이들을 위해 봉사할 수도 있고 다른 이들을 위해 복음을 전할 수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정말 안타까워하시고 정말 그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오늘 이 밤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계시되어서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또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는 자로 살 수 있을까요? 셋째로는요, 이해되지 않아도 무조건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이렇게 선포해 볼까요? 주님 가신 길을 무조건 따라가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이제는요, 예수님이 아니라 제자들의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베다니로부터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리고 그 소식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냥 가만히 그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기로 결정하셨을 때 제자들은 이에 아무런 이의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요, 베다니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매우 가까운 동네였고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는 무리들이 혈안, 예수님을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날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 예수님께서 다시 유제, 유대로 가자고 하셨을 때 제자들은 이번엔 정말로 위험하다는 뉘앙스로 또 그리로 가시려 하십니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입장에서 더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나사로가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사로가 잠들었다고 하셔서 아 그래 지금이라도 가면 나사로를 회복시킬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예수님이 <laughs> 말씀하시는 게 자는 게 자는 게 아니랍니다. 자는 게 아니라 죽은 거랍니다. 물론 친구의 장례식에 참석하는 것 반드시 해야 할 일이고 너무너무도 중요한 일일 겁니다. 하지만 이왕 가실 거면 죽기 전에 미리 가셔서 어, 병을 고쳐주셨어야 했는데 이틀 전에는 아무런 말씀도 없이 그냥 지체만 하시다가 그냥 골든타임 다 놓쳐버리시고 이제서야 베다니로 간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왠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져서 악수에 악수를 거듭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나사로도 살리지 못했고 또 생명의 위협이 도사리는 곳을 향해 제 발로 걸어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해도 되지 않고 무모해 보이기만 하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마 그들 역시 불안하고 두렵, 두려운 마음 갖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우리가 잘 아는 의심 많은 이 도마는요, 믿음은 없어도 의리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그냥 주님을 따라 베다니로 간 겁니다. 그런데요, 그곳에서 뜻밖의 일이 일어납니다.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거예요. 물론 예수님은 예전에도 죽었던 사람들을 살린 적이 있으셨습니다. 누가복음에는 나인성에 살고 있었던 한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신 적이 있으시고요. 마가복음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모두 죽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사로처럼 이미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이나 된 경우는 없었습니다. 중동 지역처럼 더운 기후의 나라들은요, 사람이 죽으면 바로 죽은 당일에 장례를 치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루 이틀이면 시신이 바로 썩기 시작하기 때문이죠. 예수님과 삼 년 반을 함께 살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매번 봐왔던 제자들조차도 전혀 상상치 못했던 일이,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 그곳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싶으셨던 걸까요? 우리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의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베다니로 가야 한다고 말씀하신 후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낮에 다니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겠지만 밤에 다니는 사람은 넘어질 거라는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요한복음에서 빛은요, 철저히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의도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어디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내 눈으로 볼 때는 어둠 가운데 가는 것 같지만 그게 진짜 낮에 다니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비록 이해되지 않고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넘어지지 않고 목적지를 향해 갈 것이지만 내 판단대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길을 가면 실상은 어둠 속에서 헤매다가 결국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의 기대와 계획은요, 수시로 꺾이기 일쑤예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간다면 설사 죽음의 문턱으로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계획, 나의 야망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도마처럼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고 자기가 생각할 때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주님을, 주님의 뒤를 따르는 길이라면 나의 생각, 나의, 나의 예상과 상관없이 그 길은 생명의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통해 예수님께서 꿈꾸셨던 온 열방 가운데 진리가 선포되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가 그 뒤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제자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